그냥 안 되고 있는 거 아니야? 병원, 병원. 음, 병원, 병원. 이쪽에 병원 하나 있으면 좋겠지.
It is a great day for our co-
공산주의자 우호도는 백인데? 전혀 쓸모가 없는데. 잠 주둔지 그리고 없애자. 특공대 주둔지 다 했으니까 없애면 될 건데 어딨지? 해저, 특공대 주둔지를 철거. 직업 만족도.
The Commissar was an
Presidente.
첩보 학교 완료. 확보. 오케이.
Presidente, the time has come. The inside man struck last night.
자유 만족도.
New
Presidente, though I...
Would any of these be of interest to you? It's all strictly above board, of course.
자유 만족도? 자유? 자유와 관련된 게 뭐가 있지? 아, 아, 신문사하고 아까 뭐, 뭐였지? 방송국. 오케이. 티비 방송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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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주변 미관, 광고, 자동차 지지도 증가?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자동차 지지도? 이게 뭐야? <laughs> 뭐야 이거?
Who is winning the Cold War?
동상도 있나?
A special report from Canal Uno reveals the answer.
격려용 동상 좋아.
El Presidente! We never doubted it.
어, 왜 안 돼 이거? 연구소. 자유. 라디오 방송국 하나 더 해줘야겠네. 여기다 하나 해주고, 여기 위쪽에다 하나 해주고, 티비 방송국. 와, 되게 넓네. 여기 밑에 하나 하자. 됐지 일단은? 격려용 광고판 여기도 하나 해줄까? 뭐야 이거 왜 안 보여? 내 모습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었어? 그렇지. 오는 아! 아! 야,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에이. 불은 또 뭐야? 무역 하나 더 남았고, 안 돌고 있는 게 보트 없지. 오케이, 보트.
그 다음 첩보작전 요것도 계속하고 있는데 아직 멀은 거 같고, 해적은 해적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Greetings, Presidente, and all.
그 다음에 수입 무역로. 어, 아. 어, 하자.
Scramble this channel immediately.
무작위 설계도. 음, 오락실. 유흥 제공해서 오락실? 오락실. 도서관. 이건 별로. 신문사, 극장. 신문사가 더 필요하네. 신문사. 아, 이거 라디오 이거 했지? 이거 지어지면 조금 더 많이 오를 것 같네. 여기를 뚫어줘야 되나? 여기 근데 어떻게 가냐? 저기 어떻게 가지? 터널? 어, 여기 되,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근데 문제는 여기로 못 가요? 여기 파괴, 철거. 철거. 도로를, 아, 여기 연결이 안 되나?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안 되나? 아, 됐다, 됐다, 됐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만들어 주는데, 알루미늄 됐고, 알루미늄 한번 더 해주고, 여긴 뭘 해주냐? 철. 작물로 해줘야 되나? 커피! 아, 커피 안 했지? 커피 가자.
Presidente, the
공동주택? 커피 농장 가자. 커피 농장. 세 개.
됐어. 커피가 뭐였지? 커피 다음이? 커피. 그냥 커피 자체인가? 바나나 파인애플이네. 아, 바나나 파인애플. 바나나 파인애플 바꿀까? 바꿔 이거. 바나나 파인애플 바나나. 커피는 반대쪽에 해도 되니겠지? 그치? 반대쪽에 해도 되지? 이건 너무 많이 없어지는데. 야, 판잣집 뭐야 이거. 지금 주택 다 지어주고 있는데. 일로 들어와. 패스트푸드 체인점.
It is a great day for our...
패스트푸드 체인점 여기다 해줄게. 저 집 지어줬잖아. 들어가 일로. 일로 들어가 일로.
Now, I don't want to alarm you, but I'm going to need a rather prompt decision on these offers.
실업과 우호도? 실업과 우호도가 괜찮나? 어, 올릴까?
Comrade, read these encoded instructions.
뭐야 이것도. 수입 무역로. 무역로가 지금 없을 텐데 좀 있어야 되네. 자유 굉장히 많이 올랐고 직업 만족도 저거를 좀 올려야 되는데. 직업 만족도를 어떻게 올리지? 주점, 식물원, 오락실. 그리고 커피도 일단 여기다 해주긴 하자.
하나도 안 되나? 커피.
Pleasure doing business with.
오케이. 어, 악어도 됐네 여기. 된 김에 악어도? 그 다음에 극장 하나 지어줘. 칵테일 바? 서커스. 자유 꽤 올랐는데? 자유 꽤 올랐고. 그리고 여기도 라디오 방송국 하나 해주고. 못 해주나 여기? 티비도 하나 해줘야 되나? 범위가 티비 여기도 지었을 텐데 왜 안 나오지? 아, 됐네 됐네 됐다. 음, 연구 다, 다 되긴 했네. 연구가. 연구는 다 됐다. 연구는 다 됐고. 주점 칵테일 바, 치안 감소, 종교인 우호 감소. 종교인 괜찮나? 아, 별로 안 좋은데.
The package has been franked. If you understand, say and do nothing.
그 다음에 동구권 무역로, 수입 무역로 하나 해라 했지. 바나나. 아, 소방서.
It's Sun, Sea, and Stroganoff as we ally with the Eastern Bloc. Pundits ask, did the Cold War just turn tropical?
지지도 굉장히 좋은데? 지지도 굉장히 좋은데 육십 퍼센트인데 아까 원했던 그, 그 수준인데.
자동차. 초콜릿? 초콜릿도 이제 해도 되겠지? 초콜릿? 쌓였네, 초콜릿. 통조림. 철, 옷감. 옷감도 하긴 할 거고, 아마도.
Would any of these be of interest to you? It's all strictly
경비? 자유 십 남았다. 자유, 자유 되게 잘 오른다. 신앙? 발전소 쪽에 왜 판잣집이 많네. 가난함인데 얘네. 유복함, 가난함 다 있는데.
The comrades are restless.
뭐야, 공동주택? 지어 그냥 빨리 지어, 빨리 지어.
It is a great day for our co-
자본주의 이 왼쪽에 왜 이렇게 다 낮냐? 무기 됐고. 음, 석유, 석유 시가, 석유 시가, 시가. 음, 우라늄이 왜 또 안 생산이 되다 마냐?
Comrade, read these encoded instructions.
수출 무역. 수출은 잘 되고 있지 않나? 수출은 아주 잘 되고 있는데 석유 좀 있으면 다 되는데. 됐고.
Scramble this channel immediately. The code word is borscht.
설계도 이민자. 아, 직업 만족도 어떻게 올려야 돼 이거? 실업률을 낮춰야 된다. 아, 직업 품질 상승. 직업 품질 상승 쪽으로 가면 지금 칙령에서 하나 하나면 되겠네. 직업 품질. 음, 어, 이거 아까 공짜 점심 없음? 공산주의 어차피 백이니까 상관없고.
It may be a trop.
그 다음에 직업 품질 증가 요거네. 의문화짬 요거 하면 되겠네.
Work.
됐다. 그래갖고 무역로가 하나 또 뚫렸네. 음... 근데 할 게 있나? 생가죽? 바나나? 럼, 나 럼주, 럼주를 안 한 것 같네. 그러고 보니까. 생가죽. 여기다가 생가죽 뭐 하나 해주면 되지. 목장, 생가죽, 소. 소. 어, 여기 중간에 뭐 없네? 중간에 뭐 없나? 파인애플. 이거 파인애플이지? 바나나. 아니야, 그러면 차라리 목장 쪽? 양, 악어, 돼지, 돼지, 양. 광산도 하나 있고. 합숙소, 서민 아파트.
The citizens are demanding elections, Presidente.
어허, 연설. 자, 문제. 아, 신앙이 좀 문제긴 하지요? 신앙이 좀 문제고 나머지 괜찮은데? 세력 칭송. 자본주의자 가자. 열강 비난. 비난 뭐 이거 해? 개선 공약. 오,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공약을 걸 수가 없대. 신앙 한번 이번에 해줄까? 근데 상관이 없는데 딱히. 가봅시다.
People of Tropico, it is I, your Presidente. You have showed your faith in me, and that faith will be rewarded. Every Tropican will get what they deserve.
Every Tropican.
Your Presidente does not ignore your faith.
기도를 올리고 죄를 고할 장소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성찬식 도중에 잠, 낮잠을 자서 기력 보충을 해야 되고.
You need places to pray, to confess your sins, and to nap before Holy Communion.
근데 무교 정책으로 하지 않았나?
God is everywhere, but it is unwise to worship outside in hurricane season.
헌법에 무교로 했을 텐데. 무교 국가로. 괜히 했나 이거? 헌법 고치면 되지.
Our ongoing prosperity is supported by the capitalists.
종교의 자유입니다. 헌법 고치면 돼.
With thanks. We're grateful for the many fulfilling jobs you create for my people and your progressive attitudes towards taxation.
자, 그러면 공약을 해줬으니 일단
My people, do not talk of the so-called Western powers.
어? 망했다. 공약 괜히 했다.
They are paranoid fools who accuse others of spying. Their own spies shall retreat with red faces.
뭐야, 전력 또 부족해?
For my next step, I call upon your faith. We shall rise above the obstacles in our path. A golden age of piety is dawning. Together, we will believe.
그리고 석유도
So vote El Presidente for the future that you deserve.
있으면 좋은 것 같던데 여기다 갈까?
All of you. Viva Tropico!
Viva Tropico. 어, 돈이 없다. 전력도 없다. 어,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썼지?
Do any of these offers look good to you? They're all strictly legitimate.
야, 진짜 너무 깔끔하다. 내 돈, 개인 자산이 이렇게 없냐? 너무 잘 지어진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돈 벌어와. 지금 돈 없어 이 경제 오차 뭐 안 해도 되겠지. 얘들아, 돈 벌어와. 나 돈이 없다. 어떻게 이렇게 어 은행 자산에 있는 것도 없고 뒷돈 챙긴 것도 없네 이런. 이거 왜 무역이 안 되지 근데 빨리?
As a captain of industry, I often think about getting my own.
농업 보조금 측량. 농업 했는데?
I'd never count my.
했어. C가 됐고 C가 하나 더 하고. 야, 직업 만족도 이제 거의 다 되겠는데? 거의 다 되겠는데. 야, 범죄자도 없어? 그냥 철거해 그냥.
자유가 조금 더 오르면 될 텐데. 자유를 어디서 올리지? 여기도 좀 부족한데 여기 하나? 신문사도 있지, 맞다. 여기랑 여기 중간에랑. 아이고 빨리 자. 여기도 없네. 여기 위도 없고. 됐다. 이러면 자유 만족도는 된 것 같고 직업 만족도도 이제 거의 다 끝났네. 거의 다 끝났네. 우라늄 생산.
Contact. Comrade.
수출 무역로. 요거는 뭐 하고 있으니까 됐고.
The workers love their work.
라디오 방송국 무료 두 개. 여기도 하나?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어주기는 할까? 도로로? 아, 다리로, 다리로, 그래. 다리로. 아니, 왜 이렇게 해야 돼, 이걸. 길이 있다구니? 여기를 관광지 같은 곳으로 좀 만들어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하나씩 해줄까? 동나무집, 바닷가 별장, 잡아라 마을, 모텔. 호텔은, 아, 돈이 없네. 전망대, 기념품 매장. 됐다.
My grandpappy used to say, you can't make lemonade without a plantation.
공산주의자 실업가? 실업가, 공산, 실업가. 실업가. 선경정치로 설정.
As the captain of industry,
오케이. 선경정치가 뭐야? 공해증, 아.
I'd never count my...
어, 직업 만족도 올랐나 보다. 끝났네. 오십오 딱 됐네.
I'm sure the good citizens of Tropico intend to vote.
전력이 없나? 아니야. 자유로이 투표해라. 아주 좋다. 이번엔 칠십이 퍼센트. 아닌데, 전력 있는데. 무역로도 됐고, 보트를 하고 있지. 그러면 석유? 파인애플.
Scramble this channel immediately.
오케이, 수출됐고.
The code word is borscht. We have twenty seconds.
이제 설계도? 아, 근데 저 이제 딱히 쓸모가 없는데? 자유를 어떻게 올리지? 자유?